예, 안녕하세요. 부세하려면 10분 세금 이야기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우리 신혼부부 특별공급 소득 조건하고 그리고 여기 우선공급, 일반공급 그리고 당첨자 선정 방법을 지금 어떻게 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좀 살펴볼 거고요. 요거는 제가 작년에 이제 개정된 내용으로 이제 하고, 참고로 이 부분은 민간분양 할 때 신혼부부 특별공급 그 대상에 해당이 됩니다. 예, 그러면 좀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신혼부부 특별공급 일단 자기 청약 자격을 위해서는 소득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그 소득 조건은 뭐냐면은 이제 이렇게 내용을 보면은 전년도, 그러니까 2019년도면은 2018년도 소득 그 기준이 있습니다. 예, 그 월평균 소득 기준이 일단 120% 이하로 들어와야 되고요. 만약에 배우자랑 같이 소득이 있을 때는 130% 이하에 해당이 돼야 됩니다. 이거는 기본 조건입니다. 예, 그렇게 돼서 이렇게 되면은 이분 중에서도 또 이제 그 해당 그 공급 세대들 중에 한 75%를 또 좀 약간 저소득층, 기준소득이라고 해서 그분들한테 먼저 배당이 되고요. 나머지 25% 물량은 좀 약간 소득이 높은 분들, 상위소득이라고 해서 그분들에게 배정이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소득 기준을 한번 보면은 여기 이제 이렇게 가구원수, 이제 같이 사는 이제 자녀나 가구원수 기준별로 이게 이제 100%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외벌이일 때는 120%라고 그랬죠. 그럼 가구원수별로 이 금액을 만족하면 되고요. 그리고 같이 맞벌이다. 그러면 이 금액을 만족하면 됩니다. 예, 요 부분은 공공이나 할 때 이제 좀 필요한 부분이니까 요거는 그냥 참고로 보시고요. 자, 그러면은 한번 그 특별공급 할 때 이제 가구원 수를 그러면 알아야겠죠. 그럼 어떻게 이거를 선정을 하느냐. 일단 그 가구원 수는 주택공급 일단 신청자, 그리고 신청자의 배우자, 이게 이제 포함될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직계존속이 같이 있다, 배우자의 직계존속도 포함됩니다. 그리고 본인하고 이제 배우자와 이제 같은 이제 세대별 주민등록상에 이제 등재되어 있는 사람으로, 그러니까 직계 존속 중에서도 같이 이제 등재되어 있는 분들에 한해서 가구원수로 봐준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또 직계 비속, 그러니까 자녀죠. 예, 그리고 직계 비속에 이제 또 배우자, 배우자도 있으면은 뭐 지금 신혼부부 특공인데 지금 물론 이제 재혼일 때도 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좀 감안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때도 그 주민등록상에 같이 이제 등재해 있는 사람에 한해서 가구원수 이제 포함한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우리 또 그 배우자의 그러니까 또 직계 비속 중에서도 예, 그리고 같이 이제 주민등록상에 이제 배우자랑 그 등재되어 있는 사람 전원으로 일단 산정을 하고요. 참고로 임신이나 태아, 이런 분은 그러니까 태아 수도 다 포함해서 가구원수로 인정됩니다. 예, 요렇게 해서 예, 소득 요 부분, 예, 여기 가구원수 이제 대비해서 소득 120%, 외벌이, 맞벌이일 땐 130% 이하로 일단 들어와야지 먼저 이제 청약 자격 조건에 민간분양, 신혼부부 특별공급 대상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이제 월평균 이제 소득 개념이 있어요. 월평균 소득 개념인데, 그거는 일단은 만약에 그 같이 있는 세대원 중에서 만 19세 이상 이제 소득이 같이 배우자 외에 있다면은 이분들의 이제 소득도 다 그 합산을 하라는 거고요. 예, 그러니까 무주택 세대 구성원 조건입니다. 그리고 일단 월평균 소득은 그러니까 이게 뭐 한 해 계속 거주했다, 아니 근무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전년도 이제 뒤에 나오지만은 예, 그 원천징수 영수증 이제 그런 거로 이제 보게 되는데, 만약에 중간에 또 퇴사하실 수 있죠. 그럴 경우에는 이제 그 연간 소득에서 이제 근무월수 실제 이제 그거로 나누게 되고요. 근무월수는 이제 재직증명서상 근무월수를 기준으로 하고, 사업자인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상의 이제 기준으로 한다. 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그 소득을 볼 때는 그 일단 연간 소득은 일단 근로자인 경우에는 예, 전년도 이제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상에 예, 21번 소득이라고 있습니다. 21번 항목에 그 소득에 보시면은 이거는 그러니까 세전 소득입니다. 세전. 예, 그리고 그 일단 근로소득자용 그러니까 과세 대상 급여액을 일단 기준으로 지금 한다는 거고요. 요 부분은 이제 요렇게도 확인할 수 있지만은 이제 이거 한번 건강보험관리공단에도 좀 확인이 될 거예요. 왜냐면은 한 3월 정도에 이제 본인 회사에서 이게 좀 신고가 들어갑니다. 예, 신고가 들어가는데 이러면 이제 4월 정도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도 좀 확인이 가능할 거예요. 요거는 한번 별도로 내용 한번 알아보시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렇게 하게 된 뒤에는 뭐 이런 게 동의하는 게 있습니다. 사회보장정보 시스템이라고 국가에서 운영하는 시스템인데, 이거를 이제 동의하면은 이제 거기에 이제 소득 기준이 다 이제 요런 데를 근거로 해서 아마 나올 거예요. 이제 그 기준으로 이제 판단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단 이 외에 이제 사업자인 경우에는 예, 전년도 이렇게 종합소득세 예, 금액 예, 그 과세 대상 급여액을 기준으로 한다고 하니까 예, 이 내용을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또 월평균 소득할 때 또 이직을 할 수도 있고 이제 신규 취업을 할 수도 있죠. 예, 그럴 경우에 만약에 이제 회사를 작년까지 다니다가 올해 이제 새로 뭐 이전을 했다고 치면은 요거는 제가 이제 그 개략적인 기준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좀 더 이제 정확한 거는 이제 그 모집 공고가 나왔을 때 그런 사업 주체나 이런 쪽에 이제 문의하면서 좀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기본적인 내용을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뭐 신규 취업을 했다. 근데 내가 뭐 3월, 4월에 이제 근무를 했다. 만약에 그럴 경우에는 이게 월별 근로소득 원천징수부라고 회사에서 이걸 아마 띄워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 월 이제 받은 소득에서 나누기 2를 하면은 만약에 2개월이다. 만약에 3개월에 나누기 3 하면 되겠죠. 예, 그러면 이제 월평균 이제 소득이 좀 나오게 되거든요. 일단 그걸 기준으로 하고, 만약에 이거 직장을 이제 새로 들어간 지 얼마 안 됐다. 그러면 정확히 이제 어떤 소득이 증명이 이제 하기가 어렵다 이럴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판단한다는 내용들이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이제 동직장의 그런 직급이 같은 분들, 본인하고 이제 동급 그런 분들의 이제 급여 관계로 이제 증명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의 뭐 소득 저기 급여 명세표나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증명이 돼야 된다고 하니까 이 내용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뭐 공고일 현재 근로자나 이렇게 자영업자가 또 아닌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만약에 그 외에 뭐 다른 소득이 있다면은 이제 이거는 일부 이제 모집 공고문에서 가끔 이런 내용이 좀 들어오는 게 있어요. 모든 모집 공고에서 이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제가 발췌를 했고요. 예, 전년도 1월 1일부터 입주자 공고일 현재까지, 예, 총 소득 기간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월평균 소득을 산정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이럴 때도 물론 이 소득을 증명할 수 있는 이제 서류를 제출해야 되고요. 그리고 혹시 이럴 수도 있어요. 이게 만약에 전혀 소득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전년도 소득도 없고. 그렇다고 그분들이 청약 자격이 없는 건 아닙니다. 예, 청약은 가능하고요. 단 그분들은 이제 내가 소득이 없다, 이제 그런 걸 증명해야겠죠. 물론 이제 증명하더라도 소득이 없으면 나중에 대출이나 이런 부분에 좀 제한이 되겠죠. 예, 그 내용 일단 참고하시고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월평균 소득 120% 이하, 맞벌이일 땐 130% 이하, 이런 식으로 좀 따져보면 되고요. 위에 말씀드린 가구원수랑, 예, 이런 식으로 일단 제가 이제 개략적으로 미리 이제 그 공고 전에 이제 어느 정도 좀 예상하고 좀 감안하시라고 이렇게 지금 올려드리는 거니까, 예, 좀 참고가 됐으면 하고요. 자, 이제 위의 조건을 다 만족했을 때 이제 당첨자를 이제 어떻게 가리느냐. 예, 이제 또 작년에 이제 개정된 내용이 있어서 그걸 반영하면은, 자, 일단 우선 공급은 어떻게 하느냐. 만약에 100가구가 공급된다고 하면요. 그 중에 이제 75%, 75가구를 일단 100% 이하인 분들한테 우선 공급합니다. 소득이. 근데 배우자 소득이 있을 경우에는 120% 이하인 분들한테 먼저 공급이 되고요. 예, 그리고 여기서 낙첨자분들하고 나머지 25%에 대해서, 그러니까 25가구가 되겠죠. 그분들하고 여기 낙첨된 분들하고 이분들이면 뭐냐면은 외벌이일 때, 그러니까 좀 상위소득 개념이에요. 예, 120%고, 예, 배우자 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130% 이하까지, 예, 이분들한테 이제 배정이 되게 됩니다. 예, 그 내용을 보시면은 이게 그 얘기예요. 이제 공고문 보시면 이런 내용이 나올 거예요. 이게 지금 이제 올해 나오는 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소득 기준도 그렇고. 자, 보면은 여기 이렇게 기준소득이라고 돼 있죠? 약간 기준소득. 배우자 소득이 없을 때는 100% 이하, 있을 때는 120% 이하. 이런 분들한테 먼저 공급을 하고, 좀 소득이 있는 분은 이제 상위소득이라고 해서 나머지 25%를, 예, 배우자 소득이 없을 때는 100%에서 120% 사이 구간, 예, 소득이 있을 때는 120% 초과해서 130% 이하 구간. 이 금액입니다. 이게 가구원수별. 이 금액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미리 공고 전에 좀 예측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또 블라블라 써 있는데, 예, 이 내용이 뭐냐면은 한번 살펴볼게요. 예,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막 또 써 있어요. 기준소득에 대해서. 여기 기준소득, 상위소득. 자, 이 얘기가 뭐냐면은 요겁니다. 자, 이 기준소득이 먼저 75%가 먼저 배당이 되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래 배우자 소득이 있으면 120%까지는 예, 가능한데, 근데 그 두 분 중에서 한 분이라도 만약에 100%를 초과하게 되면요. 100% 소득 조건을 초과하게 되면은 100%를 초과하게 되면은 그거는 이제 이분들은 이 기준소득을 선택하시면 안 되고 일반 상위소득을 25%를 일단 선택해야 됩니다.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그렇게 되고, 또한 상위소득에서도 물론 맞벌이일 때 130% 이내로 들어오더라도 부부 중 한 명이 120%를 일단 초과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한 분이라도 만약에 120%를 초과를 하게 되면은 일단 자격이 없게 된다. 이렇게 좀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한 분 소득은 적어도 120% 이하는 들어가야 된다는 거고요. 예. 결론적으로 그 월평균 소득 기준이 이제 한 분이라도, 그러니까 같이 소득이 있을 때 100%를 초과할 경우에는 예, 그 기준 소득이 아닌 예, 상위 소득으로 예, 신청을 하셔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당첨자 선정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추리고 난 뒤에 이제 1순위는 뭐냐면은 그 현재 혼인관계에 있는 배우자 사이입니다. 재혼을 했어도 재혼관계에서도 자녀가 있어야 돼요. 뭐 태아도 다 포함됩니다. 예, 있어야지 이분들이 1순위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2순위는 여기서는 누구냐면 이제 자녀가 없는 분들이나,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작년에 이제 개정이 됐죠. 그 뭐냐면은 그 이제 혼인 이후부터 기간부터 주택이 있으면 이제 청약 조건 자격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2018년 12월 11일 기준으로 이 전에 이제 기존 주택을 처분하고 무주택 기간이 2년이 경과된 분에 한해서, 예, 2순위 자격을 부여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도 또 경쟁이 있을 때는, 예, 거주자 쪽 이제 우선 공급인데 이건 지역별로, 예, 배당하는 게 좀 틀리니까 이거는 지역별 공고 기준으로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될 겁니다. 이거는. 그리고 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동순일 때는 일단 그 미성년 자녀가 이제 많은 분들한테 먼저 배당이 됩니다. 먼저 배당이 되고요. 요 내용은 뭐냐면은 그 재혼이나 이런 걸 했을 때 말씀드리는 거고, 이럴 때 태아수를, 그러니까 그 선정을 할 때는, 자녀수를 선정을 할 때는 만약에 본인 자녀일 경우에는 그 재혼 전 본인 자녀일 경우에는 그 본인과 동일 주민등록상 등재돼 있든지, 그리고 우리 그 재혼한 그 배우자가 또 같이 좀 떨어져 있을 수도 있죠. 그분하고 동일 세대를 이루고 있어야지, 예, 자녀수에 포함될 수 있다는 거고요. 미성년 자녀수에. 예, 요건 참고로 알아두세요. 그리고 만약에 그 결혼했는데 그 배우자의 또 자녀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럴 경우에는 그 실제 신청자하고 동일한 주민등록상에 등재된 경우만 해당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 내용은 그 재혼하신 분들은 정확히 알아두시고, 그러려면 이제 신혼부부 이런 거 그 공고 전에 미리 이런 거 준비를 좀 하셔야겠죠? 예, 요 내용 좀 참고하세요. 그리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미성년 자녀 수가 같을 경우에 이제 태아를 포함해서 같다. 그럴 때는 이제 추첨으로 일단 선정하는 과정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어떻게 이번 시간 좀 어떻게 그 신혼부부 특별공급 관련 좀 도움이 되셨나요? 예, 도움이 되셨다면요, 예, 구독, 추천, 예, 부탁드리고요. 예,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부세알람의 10분 세금 이야기였습니다.